나 내 언니 두 분, 오빠 두 분, 사분들한테 말씀드려. 나 간통도 안 했고 간음죄도 없고 이서 병원 훔쳐온 적도 없고 지금까지 가락 집어서 살아온 일도 없어. 나 내 가족한테 보냈지만 내 속 부으면 욕 나오는 거 보여드렸어. 그리고 내 언니 둘, 오빠 둘, 사돈들 잘 들어. 나 막 보지 마. 내 어머니 아버지 방 밑에서 나왔지만 나 갈 길 잘 알고 살았던 한 여성. 그래서 너그럽게 말씀드려. 사람이란 사돈을 두면 사돈을 어렵게 하는 게 현실이요. 그러나 내가 이 피많은 고통을 엄청 당할 때 어깨 넘어 나를 비웃듯 웃었으면 그는 곧 죄악의 명이요. 그리고 최고로 사돈이 곁에서 그 죄를 씹으면서 돈을 나눠 먹었고 그 죄를 같이 썼으면 그게 악이요. 그래서 나 무서운 벌레였어. 사고팔어 내 감정이었어. 인체에 해로운 내 악령 너무 붙지 말라고 가르쳤어. 그럼 인도 차원에서 내 가족 데리고 살면서 휴가 좀 보내서 이 동생 못 먹던 밥이라도 실컷 사주고 가게 좀 보내주셔봐. 내 마음 전해드렸어.